1월 16일 기도의 생애의 실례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우리의 부조들은 기도의 사람이었으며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위대한 일을 행하셨다. 야곱이 아버지 집을 떠나 낯선 땅으로 갈 때 그는 겸손히 회개하며 기도하였고 밤중에 주께서 계시를 통해 그에게 응답하셨다. 주님께서는 외로운 방랑자 야곱을 귀중한 언약으로 위로하셨고 그가 가는 길 양편에는 천사들이 나타나 그를 보호하였다. 요셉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려는 유혹을 받았을 때 기도로써 죄로부터 보호함을 받았다. 순결과 정직의 길에서 벗어나라는 유혹을 받았을 때 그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범죄하리요 라는 말로 그 미혹을 물리쳤다. 기도를 많이 한 모세는 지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으로 알려졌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는 동안 그들의 불평과 반역 때문에 여러 번 멸망당할 뻔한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모세는 참된 능력의 근원이신 분께 나아가 그 문제를 주님 앞에 아뢰었고 주님께서는 내가 네 말대로 용서하였노라 고 말씀하셨다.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었으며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와 강건함을 주셔서 그를 방종의 덫으로 끌어들이려는 모든 세력에 저항할 수 있게 하셨다. 청년 시절에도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도덕적 거인이 되었다. 빌립보의 감옥에서 잔혹한 매질을 받고 발이 족쇄에 묶인 채 고통받고 있을 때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와 찬송을 드렸다. 그때 그들을 구하기 위해 하늘로부터 천사들이 보내졌다. 하늘 사자들의 걸음걸이에 땅이 흔들리고 감옥문은 활짝 열려 죄수들이 자유를 얻었다. 기도는 전능하신 자를 붙잡는 것이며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준다. 아멘.